무경력 비전공자가 전기기사 취득 후 어떻게 취업할 것인가? 대개 비전공 무경력자들은 높은 확률로 서류에서 컷당한다. 왜냐하면 업무 유관 경험이 없기 때문에. 또 전기기사는 시장 법칙에 의해 공급이 수요보다 많다. 그래서 전기기사의 가치가 떨어진다. 그래서 이 보다 능력 있고 경쟁력 있는 전기기사를 채용해야 된다는 것이 회사 측의 입장이다. 그렇다면 이 많은 전기기사 중에 경쟁력을 갖기 위해선 뭔가 자신만의 무기가 필요하다. 그것은 내가 생각하기엔 어떤 프로젝트의 경험, 기술, 지식, 나이, 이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일단 나이는 건드릴 수 없는 부분이고, 그래서 그것을 제외하고 그 외의 것을 건드려야 된다. 방법 일. 업무 유관 경험 쌓기. 중고 신입, 경력자를 뽑는 주요 이유가 업무랑 비슷한 경험이 있는지가 그 사람들 뽑는 그쪽 사람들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빨리 숙달하여 업무를 빨리 분담해야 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시설관리에 취업하려고 하면 동종업계 시설관리나 아니면 전기설계, 전기공사를 가면 된다. 그래야 그 경험으로 자소서에 쓸 거리가 생기고 뽑는 입장에서 눈길이 간다. 뭐 시설관리는 뭐 자소서 내용은 시설관리는 당연히 수변전 설비 운용이고, 뭐 인입부터 특호, 고압, 저압, 배전반, 분전반, 그래서 그런, 그런 것들을 관리했다라고 적으면 되고, 설계 공사 또한 시설관리의 직접적인 업무 유관 경험이 된다. 왜 직접적인 업무 유관 경험이 되냐 하면은 이 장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첫 번째로 확인해야 할 것이 도면과 매뉴얼이기 때문에, 도면과 매뉴얼이기 때문에 이 설계와 공사 또한 도움이 된다는 것이다. 매번 반복해서 말하지만 건물에 전기가 들어오는 과정은 첫 번째, 기획 구성 단계, 두 번째, 설계 단계, 세 번째, 시공 단계, 네 번째, 유지보수 단계다. 따라서 이 유지보수 전에 설계랑 시공을 먼저 경험함으로써 그 시설관리에 보다 더 깊이 있게 파고들 수 있다. 이것이 장점이 될 수도 있다. 하여튼 이러한 점을 이용해서 나중에 면접 가서 얘기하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다.
설계의 경우에는 전기실의 단선도, 장비 배치 평면도, 조명, 부하결손도 등을 그려본 경험이 있다고 적고 얘기하면 도움이 된다. 공사의 경우에는 설계 내용을 도면을 보면서 직접 시공이나 관리 감독을 한 것을 적으면 된다. 방법 이. 그냥 공기업, 대기업같이 완전 생신입으로 지원. 이 경우는 딱히 경력이 필요 없다. 왜냐면 그냥 그냥 입사할 스펙 만들고 시험 잘 치고 면접만 잘 보면 끝이기 때문이다. 왜냐면 이게 신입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것이 베스트인데, 이것이 베스트다. 근데 이거를 못하기 때문에 대다수 사람이 방법 일로 가는 것이다. 나를 포함해서 말이다. 왜냐하면 알다시피 공기업과 대기업의 경쟁이 장난이 아니고 또 스펙 쌓는 공부를 하기 싫기 때문에. 이 공부를 누가 좋아한단 말인가? 공부는 누구든지 다 하기 싫다. 어쩔 수 없이 취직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다. 내가 옛날에도 얘기했듯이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남들도 하고 싶고 내가 하기 싫은 것은 남들도 마찬가지로 하기 싫다는 말이다. 사람이라면 느끼는 것이 되게 비슷하기 때문에 이것이 인지상정. 결론. 두 가지로 요약하자면 첫 번째, 비전공 전기기사 저 비전공 전기기사가 전기쪽 취업할 생각이면 일단 업무 유관 경험을 되도록이면 빨리 쌓는 게 중요하다. 설계, 시공, 유지보수 이 세 가지 중에. 아니면 공부를 빡세게 해서 스펙을 쌓아 공기업, 대기업 신입으로 들어가는 것. 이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다.